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요, 이 유튜브가 그래도 좀 돈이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해보니까 이거 비좋은 개살구입니다 진짜. 냉커피입니다. 냉커피. 그렇기 때문에요, 100만 유튜버가요, 조회수만 가지고 수익을 창출할 때요, 월 200도 못 버는 게 당연한 겁니다. 제 아시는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유튜브 조회수 올리려면은 설악산하고 지리산만 타면 되는데 <laughs> 뭘 걱정하냐고. <laughs> 현재 시간 11시 30분. 2시간 30분 걸렸습니다. 정상까지. 지리산 조망공원. 와, 오도재 부근에 이런 것도 만들었네요. 없었던 것 같은데. 야, 이렇게 정자도 있고요. 야, 오늘 시계 미쳤다 진짜. 와, 천왕봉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여기는 서암정사 주차장이고요. 오르고함양 와불산 산행을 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서암정사 주차장에 이렇게 인증하는 곳이 있으니까요. 여기서 인증하시면 됩니다. 주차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이 정도면 차 한 20대 정도 될 수 있겠네요. 벽송사로 차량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이용하면 됩니다. 벽송사로는 차량 통제하네요. 저는 뭐 신자도 아니니까 여기서 슬슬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 200m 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안녕하세요. 방구석 진우입니다. 네, 오늘은 와불산에 오기 위해서 서암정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서암정사 주차장인데요. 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저 혼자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주차금지, 아래 주차장 이용해달라는 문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벽송사는 이쪽입니다. 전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벽송사 이쪽으로 계속 올라가면 됩니다. 와, 근데 임도길이 생각보다 가파릅니다. 200m라고 하는데 거리가 벽송사까지 생각보다 가파릅니다. 벽송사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9시고요. 한 10분 정도 올라오면은 금방 도착합니다. 거리가 얼마 안 됩니다. 주차 공간은 이미 다 찼네요.
하부 말고 상부에도 주차할 공간이 있는데 여긴 그래도 약간 여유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주차할 공간 맞은편에 이건 화장실인가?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긴 설비가 더 좋아 보이네. 이 화장실 이렇게 맞은편에 등산로가 있습니다. 벽송사에서 시작하고요. 와불산 5km 가봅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입니다. 저는 여기다 주차했었지만은 거리 얼마 안 되니까요. 서암정사에서 주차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벽송사에서 와불산 원점 회귀 코스입니다. 왕복하면은 10km 예상합니다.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둘레길이네. 여기 고산자님의 시그널이, 고산자님이 이쪽으로 갔으면은 저도 이쪽으로 갑니다. 원래 와불산은 삼정산하고 1일 2산하는 코스긴 한데요. 저는 내일 개인적인 일이 있어 가지고요. 1일 2산은 안 하고요. 와불산만 올라보겠습니다. 제가 다른 분들 영상을 좀 많이 봤거든요, 와불산. 근데 여기는 특별히 탁 트인 조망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면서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도 어느덧 구독자가 1000명 이상 된지 이제 조만간 1년이 지나갑니다. 조금만 걸어오면은요, 이렇게 또 고산자님이 이쪽을 하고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선행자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참, 이 벽송사가요, 칠선계곡 오르는 들머리인 추성리랑 바로 코앞입니다. <laughs> 갈림길이 있는데 위로 올라가면은 벽송사로 가는 거고, 그냥 직진으로 가면 추성마을로 가더라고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 view만 뚫리면요, 지리산이 진짜 크게 보일 것 같습니다. 여기 바로 코앞이 지리산입니다. 아까 고속도로에서 올 때 이미 시계가 엄청 잘 뚫렸고, 멀리서 이미 저는 지리산 천왕봉을 봤습니다. 오늘 지리산 오르시는 분들은 진짜 멋진 경치 보실 것 같고요. 저 또한 이 와불산에서 기회가 되면은 멋진 지리산 경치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불산 초반에는 크게 가파르지가 않습니다. 완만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고도가 600m거든요. 확실히 저번 주에 산행했었던 영축산보다는 많이 쉬울 것 같습니다.
천천히 올리긴 하는데 그렇다고 아예 쉬운 코스는 아닙니다. 적어도 동네산 오르막 정도는 됩니다. 와, 그래도 고도를 한 100m 올렸습니다. 와, 다시 이렇게 편안한 능선길이 잠깐 나옵니다. 아, 마저 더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한다면요, 한 번도 진행해보지 않은 여러분의 궁금점에 대해서 제 스스로 자문자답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 방구석 진우는 어디 사느냐? 사는 곳이 어디냐? 가끔씩 저를 강원도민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 영상 중에서 강원도 산이 제일 많은 거는 팩트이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충청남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벽송사에서 700m 왔고요. 와불산 4.3km 남았습니다. 이 700m가 마냥 쉽진 않았습니다. 이 갈림길까지 도착한 시간이 9시 30분입니다. 그럼 총 산행시간 40분 걸렸습니다. 벽송사에서는 30분 걸린 거리입니다. 야, 여기는 너무 길 잘 해놨는데요. 아까는 좀 힘들었는데 <laughs> 이제 좀 편하네. 그리고 두 번째, 방구석 진우는 직업이 뭘까요? 직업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주말에도 불려갈 때도 있습니다. 등산 유튜브를 한 계기가 뭔가요? 건강검진 받고 충격적인 몸 상태를 본 후에 운동해야겠다고 해서 선택한 게 등산이었는데, 블로그에 올라온 정보가 하도 안 맞는 게 많아가지고 제가 직접 길을 제 느낌적으로 감상평을 남길까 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은요, 길이가 좀 긴 편입니다. 최대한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요, 길게 찍는 편입니다. 등산 유튜브로서 어려운 점은 뭔가요? 가장 힘든 건요, 새벽 4시에 일어난다는 거, 그게 제일 힘듭니다. 제가 원래 아침형 인간이 아니었는데 강제적인 아침형 인간이 돼버렸습니다. 그냥. 아까 이정표 이후로 진짜 길 좋네요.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사항, 유튜브 수익은 어느 정도 납니까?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요, 이 유튜브가 그래도 좀 돈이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해보니까, 이거 비좋은 개살구입니다, 진짜. 야, 여기 쉼터가 이렇게 있네. 벽송사에서 1km 왔습니다. 이제 좀 힘들어지려나 보다. 와불산 4km 남았고요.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냉커피입니다. 냉커피. 와, 재밌는 게 여기 틈새로 지리산이 보입니다. 여기 쉼터까지 9시 40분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그 이정표에서 10분밖에 안 걸렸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수익 얘기하다가 너무 뜸들였죠? <laughs> 제가 유튜브 수익 창출을 해가지고요, 돈을 벌어 보니깐요, 이게 얼마나 유튜브에서 돈 벌기가 힘든지를 한눈에 알았습니다. 가끔씩 100만 유튜버인 사람이 자기 돈 못 번다고 개인 계좌로 후원 좀 해달라는 그런 영상이나 게시글이 보이잖아요. 근데 그거 사실입니다. 100만 유튜버 알바생 정도밖에 돈 못 법니다. 유튜브 조회수만 가지고는요, 돈을 벌기 힘든 구조입니다. 뭐 가끔씩 유튜브로 1,000만원, 월 1,000만원 번다 뭐 그런 사람들 나오잖아요. 제가 호언장담하고 말하는데요, 유튜브 순수 조회수 가지고 나오는 벌어들인 수익이 아닙니다. 그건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냐고요? 제가 조회수당 벌 수 있는 돈을 알고 있거든요. 제 시청자분들이 연령대가 50대 분들이 제일 많거든요. 그 다음에 40대 분하고 60대 분입니다. 사실은 이런 얘기를요, 제 구독자분들이 중장년층, 이미 사회적 기반과 안정을 다진 중장년층들한테 말씀드릴 얘기는 아닌데, 개인적으로 10대랑 20대 분들, 이런 분들이 좀 알았으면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에 남긴 겁니다. 언젠가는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유튜브 수익에 대한 얘기를. 근데 오늘 와불산이 딱 적기입니다. 벽송사 1.3km 왔고요. 와불산 3.7km. 초반에 그 700m만 힘들고 나머지는 거의 평지길입니다. 여기도 고산자님이 이쪽 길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우선 유튜브로 돈을 벌 수 있었다는 그런 망상에서 벗어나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이거는 유튜브로 돈을 벌기가 정말로 힘듭니다. 이건 그냥 취미 활동으로 해야지, 수익 창출로 부업으로 해야겠다, 이 정도 생각 갖는 것도 사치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왜 그런지 이제부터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평균적으로요, 유튜브 조회수, 동영상 조회수입니다. 1000건당 1달러입니다. 벌어줄 수 있는 수익이.
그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에 세금까지 떼거든요. 세금도 거의 내가 알기로는 30% 떼는 것 같아요. 세금 떼고요, 대략 유튜브 조회수 1000회당 1000원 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회수가 10,000회면요, 10,000원 버는 겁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조회수가 많이 나온다고 해도, 터진다고 해도 거의 10만 조회가 거의 높은 수준이거든요. 10만 조회짜리 영상을 만들면 10만원 버는 겁니다. 근데 영상은 편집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동영상 만드는 게 장난 아닙니다. 이거 일주일에 한 번 만들까 말까예요. 그럼 온몸 불살라 가지고 한 달에 5번 동영상을 만들었다 칩시다. 그리고 조회수가 10만입니다. 그러면 한 달 총 수입이요, 50만원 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100만 유튜버가요, 조회수만 가지고 수익을 창출할 때요, 월 200도 못 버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돈 많이 버는 유튜버 분들은 일일 방송을 많이 하죠. 그런 다음 후원금으로 돈을 충당합니다. 만약 그렇게 수익을 낸다고 해도요, 보통 그렇게 큰 유튜버 분들은 대기업이라 부르잖아요. 스텝이랑 편집자 다 있습니다. 그 사람들하고 돈을 나누면은요, 글쎄요, 월 200이나 벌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해 보는데 아마 어르신분들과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인생에 쉽게 돈 벌 수 있는 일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혹시 장래 꿈이 유튜버다 이러는 이제 청소년들이나 20대 초반 학생들을 위해서 이런 영상을 남깁니다. 절대 이거 직업으로 가지면 큰일 납니다. 진짜 무조건 직장 있는 상태에서 취미활동으로 해야 돼요. 이야기하는 사이에 1.8km 나왔습니다. 와불산 3.2km. 지금까지는 거의 동네 산책 수준이긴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편합니다. 참. 그래서 제 유튜브 수익은 어느 정도 되냐고요? 하루에 조회수 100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달에 딱 3만원 수익이 생기는 거네요. 그리고 유튜버는요, 100달러가 모여야지 그 통장에다가 돈을 줍니다. 100달러라고 하면은요, 뭐 세금 빼고 환율 계산하고 대충 한 10만원 정도 채워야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참, 지금까지 말한 건요, 동영상입니다. 일반 동영상. 쇼츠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쇼츠는요, 조회수 10,000을 기록해야지 1,000원 벌까 말까입니다.
쇼츠 조회수 10만 기록해봤자요, 10,000원도 못 버는 겁니다, 진짜. 그래서 보통 쇼츠로는 수익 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쇼츠는요, 장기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동영상은요, 나중에라도 떡상할 기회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 영상 중에서요, 백운산 영상이랑 마이산 영상이 그랬거든요. 원래 300도 안 나왔던 조회수였는데 한 1년, 2년 지나니까 3000까지 나왔습니다, 조회수가. 반면 쇼츠는요, 올린 지 처음 한두 시간을 제외하고는요, 조회수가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쇼츠는 장기적으로 놓고 볼 때 그렇게 수익적인 측면에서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왜 쇼츠를 사람들이 많이 올리냐? 쇼츠에 또 장점이 있습니다. 구독자를 빨리 모으기에는 쇼츠가 일반 동영상보다 훨씬 접근성이 좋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은 쇼츠보다 일반 동영상을 봐주는 게 유튜브 입장에서 훨씬 이익입니다. 그럼에도 구독자를 단기간에 모을 수 있는 쇼츠를 자주 올리는 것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왜냐면은 유튜브에서 구독자 수란 프리미엄 마크입니다. 진짜 말 그대로. 이게 짝퉁인지, 이거 호된 말입니다. <laughs> 비유해서 얘기하는 거지 그 구독자가 낮은 채널이 짝퉁이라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일반적인 대중은 구독자 수로 그 채널의 가치를 매깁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진짜. 과일도 성주 참외냐, 무등산 수박이냐, 이게 다 프리미엄이잖아요. 구독자 수는 유튜브의 프리미엄입니다. 자기 유튜브의 가치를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쇼츠이기 때문에요. 쇼츠를 수익을 포기하고 빨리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이제 조금 거칠어진 느낌이 살짝 보일까 말까 합니다. 여기 지금 현재 고도가요, 900m입니다. 와, 그래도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와, 지금 현재 산행시간 10시 10분, 딱 1시간 30분 만에 해발고도 900까지 올렸습니다. 와불산이 트레킹 코스를 맞는데 그렇게 무작정 쉬울 거라고 생각하고 오시면 안 됩니다. 등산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은데, 등산을 안 해보신 분들이 오기에는 힘든 곳입니다. 그래도 저는 유튜브를 하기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냐?
저기 이정표가 있습니다. 이거 나무가 쓰러져 가지고 길이 돌아가는 줄 알았는데 그냥 나무가 쓰러진 거였습니다. 등산 유튜브를 했기 때문에 이런 스펙타클한 것도 많이 경험합니다, 진짜. 운전면허를 처음 따고 자기 자동차를 가지면서 운전을 하면은 세상이 새롭게 보이잖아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몰랐던 세상이 새롭게 보여가지고 유튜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추천드립니다. 단지 수익 창출에 너무 목을 매지 않았으면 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수익은 보잘것없습니다. 애초에 수익을 생각한다면요, 와불산 영상을 만들면 안됩니다. <laughs> 이거 수익 거의 안 납니다, 이거. 그래도 나중에 분명 이 영상을 필요로 하는 누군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영상을 남깁니다. 제 아시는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유튜브 조회수 올리려면은 설악산하고 지리산만 타면 되는데 <laughs> 뭘 걱정하냐고. <laughs> 지금 이 영상을 남기는 것도 제가 좋아서 하는 거지 <laughs> 돈이랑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40분. 예, 이정표 있네요. 1.7km 나왔어요. 1.7km. 벽송사에서 3.3km 나왔습니다. 와, 그래도 아직도 2.7km 남았어. 여기까지 총 산행시간 1시간 50분 걸렸습니다. 현재 해발고도는 990입니다. 상내봉이 1213m니까 해발고도 200만 올리면 됩니다. 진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긴 또 길이 어디로 가야 되냐? 다람쥐. 이렇게 가야 봅니다. 저 위에 시그널이 보입니다. 이렇게 옆에 이렇게 샛길이 있습니다. 와불산 코스 장단점이 확실한데요. 장점, 이게 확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번 올라갔다가 평지 갔다가 올라갔다가 평지 갔다가 좀 그래서 순탄 편입니다, 등산로가. 그럼 단점이 뭐냐? View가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볼거리가 너무 없습니다, 여기.
지리산의 상징인 산죽길, 조리대기를 걷고 있습니다. 아, 진짜 여기 느낌은 신선이 살 것 같은 그런 숲길이긴 합니다. 이야, 씨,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오, 야, 저 로프 잡고 올라가야 돼? 아, 여기가 마지막에 되게 가파르다는 그 구간인가 봅니다. 정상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와, 엄청 험합니다. 올라오긴 했는데 이따 어떻게 내려가냐 여기. 조심히 마저 정상부로 가보겠습니다. 어휴, 위험하네요. 아, 방금 위험한 바위 구간을 지나가면요, 아, 여기 유일하게 조망이 좀 뚫리는 것 같아 보입니다. 야, 여기 그나마 view가 좀 있네. 야, 씨. 야, 저 멀리 반야봉 보이고요. 이 앞에 있는 산은 잘 모르는 산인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조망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계속 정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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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11시 20분. 여기 이정목 앞에 도착했네요. 벽송사에서 4.5km 왔고요. 와, 상내봉 500m 남았습니다. 아직도 한참 가야 되네. 여기까지 산행시간 2시간 반 걸렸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막판에 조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해발고도가 1220입니다. 이제 진짜 정상에 다 온 것 같습니다. 느낌이 정상인가? 벽송사에서 5km, 적조암 3.5km. 정상석 어디 있어? 우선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선 적조암 쪽으로 가봅니다. 여기네. 아, 인증석. 딱 여기입니다. 와불산 상내봉 2010m. 화이팅! 이 바위 아래입니다. 아, 여기네요. 현재 시간 11시 30분. 아, 2시간 30분 걸렸습니다. 정상까지. 아, 와불산 정상은 이 적조암 방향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하산해 보겠습니다. 그럼 조심히 내려봐 보겠습니다.
이로써 오르고함양 10번째 완등했습니다. 이제 5봉우리 남았습니다. 아마도 큰 이변이 없는 한요, 다음 산행은 황거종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와불산 숲길은 좋긴 한데요, 전체적인 조망이 없어서 <laughs> 과연 여기 오르고함양 아니면은 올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난이도는 남덕유산하고 얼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너무 무난무난하게 쉬운 코스도 아닙니다. 와, 인간적으로 여기서 제일 빡센 구간입니다. 와, 설악산 서북능선 생각납니다, 진짜. 와, 야, 여기 웬만해서 호치케스 좀 팔아줘라 진짜. 아이고, 너무 힘들다. 조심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벽송사를 거의 다 왔습니다. 이쪽으로도 하산길이 있네요. 임도 따라 내려왔는데 이쪽에서 한번 벽송사 싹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1시 40분, 4시간 50분 만에 벽송사에 도착했습니다. 야, 무슨 벽송사 이렇게 데이지를 잔뜩 심어놨습니다. 오, 이쁘다. 여기 화장실 수식입니다. 웬만해서는 여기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총 산행거리 11km, 그리고 지금 오후 2시입니다. 그러면 총 산행시간 5시간 10분 걸렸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